아, 그냥 난실 공기가 제일 좋네요. 그죠?
네, 제일 좋네요.
야, 지금 뭐 밖에는 미세먼지가 이렇게 엄청 많은데 여기는 공기가 이렇게 좋아. 상쾌해, 상쾌해. 그죠?
예.
아, 그 집에서 저 냄새 나고 좀 찌든 옷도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<laughs> 옷도 상쾌해지고.
<laughs> 예.
야, 난실에 오니까 이게 마음이 또 편안해지네요. 기분이 그냥 갑자기 막 좋아지네.
예.
그쵸?
난초봐도 좋아요.
아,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새물림 난초는 없어요?
제 거는 별로 없어요.
음. 요 금강간, 금강보에서 금강간으로 간 거죠.
예, 예. 예, 예.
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새물림 거 아니요?
아, 그건 제 거예요.
그죠?
예.
어, 제가 그때 분양받아가지고.
예, 예.
오, 하천호가 이게 되게 개성 있고 이쁘네.
예.
이 하천호는 특이하게 이쁘다.
<laughs>
그죠? 다른 것들은 산반성이 강해갖고 그냥 그런데 이거는 특이하게 이쁘네요.
예.
음. 야, 아주 이쁩니다. 요게 요번에 부산 갔을 때 선물 받은 무명두엽 입엽성의 해풍원에서, 그죠?
예. 예, 예.
네. 요즘은 어떤 난초 제일 자주 보시나요? 어신도 신화 붙은 거 맞아요?
지금 어시도 신호 붙은 거.
저 어신도 좀 올려주시겠어요?
<laughs>
자, 지금은 뭐 경기 침체로 잠깐 뭐 부동산, 주식, 가상화폐 다 침체돼 갖고 어, 전체적으로 경제적 활력이 떨어졌는데 또 경기가 회복되면은 이런 난초가 또 제일 먼저 각광받지 않을까 싶어요.
예. 네네.
예, 명품은 명품이니까.
예.
명품이란 사실이 어디 가진 않잖아.
네.
신화 붙었나? 신화 아직 안 붙었네?
아, 붙었는데요.
아주 아주 눈에, 눈에는 안 보이고.
예, 아직, 예.
예. 또 뭐 자주 보세요?
어,
난초 잘 안 보시는 것 같아요.
아유, 많이 보는데요.
네.
샘물이 자꾸 못 보게 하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샘물이 못 보게 해요.
예, 빼갈까봐. <laughs>
<laughs> 양명문 이거 진짜 얘가 좋네요.
네.
요거 양명문 보시면 어, 진짜 이 양명문 백두산이라고도 불리고 얘가 진짜 좋습니다. 좀 뭐 지금 뭐 이렇게 뭐 사람들이 많이 지쳐 있잖아요.
네네.
이 지치는 와중에도 이렇게 이쁜 난초를 보면 또 갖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키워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다시 생기죠.
네.
또 지금은 겨울이라 난초가 가장 안 이쁠 때잖아요.
맞아요. 예.
네, 그래서 그런 심리가 조금 더 내려가 있어. 저 철새들 기러기 때 지나가는 소리 들리시나요?
<laughs> 예.
백두산과 양명문이었습니다.
예.
아, 저 기러기 때 소리 들리세요?
<laughs> 예, 예.
요 하우스가 딱 철새들 지나가는 딱 길 한가운데 같아.
네, 여기가 따뜻하니까 이쪽으로 지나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요.
철새도.
철새라.
뒤에 철새가 지네 시베리아 가기 전에 난실 한번 보고 가는 거지.
네. 네. 어, 양명문 예쁘죠?
예, 이쁘죠.
예.
네.
일 년 넘었어.
아, 새물님 없을 때 살짝 찍고 갈라 그랬더니 다들 어 다들 새물 목소리 새물 목소리 그래갖고
아, 빼, 뺄 수가 없네요, 우리가.
아,
요번엔 <laughs> 요번에 빼놓고 찍으려 그랬더니 얼른 또 들어오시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